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계속해서 어떤 한 생각이 계속해서 나를 괴롭힐 때 그 얘기를 제가 좀 더 하려고 다시 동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경험 없으세요? 특히 나쁜 생각 아니면 어떤 어렸을 때 있었던 어떤 그런 장면이 계속해서 생각이 돼서 이 생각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옛날 어렸을 때 이제 우리 동네에 바바리맨이 있었거든요. 근데 완전히 전 어린 저에게 국에 바바리맨이 이렇게 그 이제 바바리 같은 거 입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노출을 하잖아요. 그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제가 커가면서 그 장면이 계속해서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또 그 확장이 돼가지고 온갖 이상한 생각들이 한번 머리에 박히면은 이게 지워지질 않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생각이 나니까 일을 할 때도 생각나고. 그래서 제가 정말 생각을 떨쳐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는 좀 숙달된 방법인데 이 방법이 좀 여러분에게도 맞았으면 해요. 어떤 거냐면 생각을 치환하는 거예요. 수학에서 치환 있잖아요. 아주 복잡한 그런 수식이 있으면 그 수식을 예를 들어서 A라고 한다 라고 해갖고 그 복잡한 수식이 A가 되는 거죠. 이것처럼 생각도 한번 그 어려운 생각이 났으면 그거를 치환을 해서 다른 걸로 뭉뚱그려줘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 바바리맨에 대한 그 어려운 생각을 늑대라는 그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늑대를 제가 발로 차는 그런 형상을 생각을 했어요. 좀 어렵습니까? 제 설명이? 자, 바바리맨에 대한 그 생각이 막 나요. 그럴 때마다 내 생각의 길을, 아, 이것은 늑대 배를 차는 걸로 치환한다 하면서 빨리 그쪽으로 돌린 거예요. 처음엔 되지 않았는데 점차 점차 연습을 하다 보니까 생각의 길이 난다고 하거든요. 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가끔 그런 생각이 나요. 그럴 때마다 늑대의 배를 차는 생각으로 얼른 치환이 돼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런 방법을 쓰는 것이 그 생각의 길을 터준다 이런 걸로 심리학 쪽에서 나와 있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심리학에 대한 강의를 듣다 보니까 아무쪼록 참 생각이라는 게 그 생각의 세계가 굉장히 넓으면서도 오묘하고 또 바꾸기, 한번 길이 나면 바꾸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에 길이 난 것 치환으로 한번 그 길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저녁 되세요. 좋은 밤이 되시든지 좋은 하루가 되시든지 다음에 또 뵐게요.